저는 둘째 날 따라갔는데요. 전정 집사님 아픈 사람 안 들어간다고 저 아픈데 따라갔는데요. <laughs> 두 번째 교회를 가는데 0층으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1시간 정도로 가고 아침부터 덥더라고요. 그래서 도착을 해서 이제 목사님을 만나 뵀더니 오신 지 딱 3개월 되셨대요. 근데 성도가 없어요. 2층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계단이 너무 가팔라요. 그러니까 저희가 올라가기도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셨는데 한 가정 나오신데 그분 그 모자 가정인데 어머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셨대요. 그리고 이제 아드님도 약간 지체장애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있으나 마나한 성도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힘드시죠. 그래서 사모님은 이제 돈을 벌러 나가셔서 안 계셔서 당신은 아무것도 못 하신대요. 그 목사님은 전기고 뭐고 하실 줄 아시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고 계속 물어보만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목사님은 십자가 올라가시고 정정 집사님이 저팔 못 쓰실 것 같잖아요. 다락에 올라가서 정말 뭐 하나 들고 하는데 땀이 뚝뚝뚝 흘러요. 근데도 전기 작업 다 해주시고요. 또 그거 더러운 거 먼지 싹 닦아서 청소 싹 하시고요. 그 땀을 뚝뚝뚝 흘리면서 다 하시더라고요. 그 첫 번째 교회가 3시간이 걸렸어요. 그래서 목사님은 그 더운데 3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고 저희는 이제 안에서 작업하고 이제 전정 집사님은 그 뜨거운 다락에서 그 전기 작업 싹 해주고 오셨어요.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희가 수도가 고장이 났는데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거 해드리고 와야 되나요? 막 고민했죠. 그랬더니 이거는 당신이 알아서 하신다 그러시면서 막 감사해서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어떻게 대접을 막 하고 싶으신데 사모님 안 계시니까 그냥 음료수 주시고 해서 저희 같이 얘기하고 잘 이제 3시간 동안 사역하고 다른 교회로 이동을 했어요. 가는 도중에 전 너무 피곤해서 졸았거든요. <laughs> 김일아 집사님 운전하는 옆에서 졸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. 진짜 앞이 안 보여요. 근데 그 길을 막 가서 이제 도착을 딱 하는 순간 아, 그치겠구나. 한두 번 있던 일이 아니니까 아, 당연히 그치겠구나 하고 딱 갔는데 너무 딱 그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목사님 나오시더니 좀 전까지 비가 와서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했었대요. 아, 목사님 저희는 이런 거 걱정 안 합니다. 처음엔 저희도 몰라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가면은 꼭 하나님께서 그치게 해주시더라고요. 어떻게든 사역을 하시게끔 해주시더라고요. 이러면서 갔어요. 그래서 거기는 그렇게 높지가 않더라고요, 생각보다는. 그래서 목사님 막 쉬고 저희는 이제 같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교회 지으신 지가 얼마 안 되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얘기를 막 해주시는데 정말 그 목사님 제가 기억엔 그러셨어요. 안 오고 싶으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그 사역지 바꾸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와보니까 너무 열악한 가운데 계셨던 거예요. 근데 그 교회를 싹 그러니까 수리하신 걸 보더니 저희 목사님하고 이성선 목사님이 잠깐 오셨었어요. 오시더니 막 좋아갖고는 두 분이 어떻게 하실 줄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에 교회를 봐야지 우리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아신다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 저번에 갔을 때는 그 옆에 있었잖아요. 옛날 사택하고. 그래서 엄청 어려운 가운데서도 목사님 그걸 다 이끌어내셨다고 하시면서 그때도 아마 권사님, 그 남자 권사님하고 여자 권사님이 그 더위에 또 저희를 위해서 감자전을 해주시는 거예요. 감자전 해주시지, 커피 타주시지 그러면서 막 저희가 너무 목사님 때문에 융성한 대접을 받고 오는 거죠. 그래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급하게 세 번째 교회를 갔더니 목사님 안 계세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고민하고 있는데 비도 막 쏟아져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, 목사님? 그랬더니 가고 가면 돼요, 저희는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하나는 종탑이 있고 하나는 십자가가 있어서 완전 옛날 교회예요. 한 50년 넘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목사님은 안 계신 걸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연락이 돼서 금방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종탑은 할 필요 없고 이쪽에 있는 십자가만 해주시면 돼요. 그랬는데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. 십자가여서 괜찮겠다 했더니 이제 거기는 뭐 전기선하고 해서 목사님이 올라가시니까 <laughs> 전 김일아 집사님한테 놀랐어요. 같이 올라가시더라고요. 대형도 절대로 아니에요. 이제는 한 중간 고수쯤은 되시는 것 같아요. 몇 번 같이 다니시더니 그러면서 옆에서 잡아주시고 목사님 무슨 얘기하면 그거 딱 치수제 갖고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집사님 달라 보인다고 그러면서 제가 막 이러면서 다녔거든요. 그랬더니 아주 이제는 손발이 너무너무 잘 맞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목사님이 사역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두 분 집사님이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여자도 필요하긴 하지만 다음에는 남자 집사님들이 좀 많이 가셔서 운전은 기본으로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다음 목사님 그 높은 데 매달려 계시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근데 그 무거운 사다리라든가 이런 거 짐 다 들어주시거든요, 두 분이. 그러니까 목사님 <laughs> 위에서 저 이거 뭐 필요하다면 다 해주시고요. 그래서 그걸 느꼈어요. 그래서 남자 집사님들이 많이 좀 따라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뭐 둘 다 운전을 못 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운전이라도 하면 좀 편하신데 운전을 못하니 저는 그냥 뒷수발만 했는데 남자 집사님이 참 이번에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느끼는 게 꼭 가야 될 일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정말 목사님 서포트 많이 해드려야 되고요. 특히 기도 진짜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. 목사님 막 내려오시면서도 힘드신 그 모습 보면 꼭 이렇게 울리시는 여러분들도 좀 같이 가셔서 그 힘든 과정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게 우리 목사님만 하실 일은 아닌데 나도 목사님께서 즐거움으로 하시니까 저희들도 솔직히 저 너무 힘들었거든요. 저도 몸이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왔었는데 갔다 오고 나서도 힘들어요, 사실은. 근데 가서 그분들 좋아하시는 광경이라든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시는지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도 아마 감동하시고 또 이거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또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갔다 올 때마다 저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비록 전도집이 아픈 사람 안 들어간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따라갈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같이 사역하시는데 물질적인 것도 있지만 헌신적인 몸으로 헌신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한마디 말씀이라도 격려 말씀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분들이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몰라요. 그 애타는 마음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많이 기도해 주셔서 많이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쓰시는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